안녕하세요. 착한 차량만 소개시켜드리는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국산 중대형 SUV 중에 패밀리카 부동의 1위 차량, 바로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옆에 보이시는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옵션 엄청 빵빵한 차량으로 금액까지 굉장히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싼타페 더 프라임 2.0 이륜 Exclusive 등급의 차량으로 차량 최초 등록일 2015년 6월에 최초 등록된 2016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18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차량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만 있는 주행상 전혀 문제없는 차량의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 누유 또한 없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150만원, 1150만원이라는 정말 놀라운 금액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보여드릴 텐데요. 차량 전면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시크하고 멋스러운 검정색 바디 컬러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지금 차량 전면부 유리 쪽에도 돌팀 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유리 상태와 앞쪽 본넷이나 범퍼 쪽에도 스톤 칩이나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고 완벽한 도장 상태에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양쪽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투명도 유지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 옵션까지 모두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휠과 타이어 컨디션 보시면 휠 컨디션도 지금 생활 스크래치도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고 완벽한 휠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19인치, 그것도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타이어 트레드 지금 60, 70% 아주 빵빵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바로 위쪽 앞쪽 휀다부터 옆 도어, 뒷 도어, 뒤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쭉 비춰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 굴절된 현상 없이 정말 깔끔한 도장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휠과 타이어 컨디션 마찬가지로 휠 컨디션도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빼고는 정말 깔끔한 휠 컨디션과 뒤쪽도 마찬가지로 19인치 미쉐린 타이어가 지금 트레드 70% 이상 아주 빵빵하게 남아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차량 후면부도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후면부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지금 뒷유리 상태부터 뒤 트렁크 도어, 뒤 범퍼까지 어디 흠잡을 데 없이 정말 완벽한 상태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차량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로 이렇게 전자식 전동 트렁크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열릴 때도 정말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내 공간도 중대형 SUV 차량답게 아주 넉넉한 실내 공간과 뒤쪽 2열은 폴딩까지 가능해서 실내 차박, 캠핑 용품부터 굉장히 활용도 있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그러면 조수석 측면부 쪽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도 지금 뒤쪽 휀다부터 그리고 옆 도어, 앞 도어, 앞쪽 휀다까지 영상으로 쭉 비추어 보시면은 정말 흠잡을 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고 완벽한 도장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부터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부터 옵션까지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실내 탑승하기 전에 먼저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시트 상태, 지금 연식 대비 지금 굉장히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메모리 시트까지 1, 2단 적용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지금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핸들을 손으로 만졌을 때도 떨림이나 부조 전혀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방 계기판 쪽 보시게 되면 지금 실주행거리 18만 3280km 실주행거리 확인이 되고 있고요. 지금 계기판에도 경고등 들어온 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유지 컨디션까지 모두 갖춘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핸들 부분 보시게 되면 핸들 마감 부분도 지금 까진 곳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과 핸들 좌측으로는 이렇게 볼륨 조절 버튼, 채널 변경 버튼, 아래쪽에는 핸즈프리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이렇게 핸들 열선 버튼부터 auto stop, on off 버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는 drive mode select 버튼, 경사로 보조장치 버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정말 좋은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좌우 독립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양쪽 모두 열선 시트 3단과 통풍 시트 3단까지 운전석, 보조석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오토 홀드 버튼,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 우측으로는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 on off 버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상단부 쪽에는 이렇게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앞쪽에는 앞뒤 2채널 블랙박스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뒷좌석 공간부터 옵션까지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도 탑승 전에 마찬가지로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뒷좌석 시트 상태는 앞좌석보다도 사용감이 없어 정말 깔끔하고 완벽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뒷좌석도 양쪽 모두 이렇게 열선 시트 2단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윈도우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수동식 선블라인더 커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제 차량 탑승해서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중대형 SUV 차량답게 지금 legroom 공간부터 헤드라인 공간까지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상단부 쪽에도 이물질이 묻었다거나 지금 어디 까진 곳 없이 관리 상태 또한 정말 우수하다는 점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앞쪽으로 나가서 차량 powertrain 쪽까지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powertrain 쪽 확인하려고 앞쪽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먼저 엔진 소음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리시는 것 같이 엔진 컨디션도 전 차주분께서 너무 관리를 잘 해주셔서 정말 깔끔한 엔진 컨디션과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도 누유 또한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의 차량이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차량 그럼 마지막으로 최종 스펙 정리 한 번 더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금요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싼타페 더 프라임 2.0 이륜 Exclusive 등급의 차량으로 2015년 6월에 최초 등록된 2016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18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150만원, 정말 지금 아니면 만나보실 수 없는 가격 1150만원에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관련하셔서 궁금한 사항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신 저희 대표번호나 아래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정말 싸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 종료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